여기는 고추밭입니다. 아직 장만 못했어요. 여기에는 석회하고, 석회는 이제 오래전에 쳐놨고, 노란게 이게 유황 있죠, 유황. 유황 쳐놨습니다. 아그로솔포 유황 100%짜리. 이 회사가 100년 가까이 그 유황만 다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 많이 치니까 굼벵이의 효과가 있었어요. 제법 많이 쳐놨죠. 많은 양입니다, 이거. 이제 슬슬 시작하는데요. 여기에 한 8가지, 9가지 더 들어갑니다. 이제 석회하고 유황이 있었죠. 그 다음에 구아노, 랑베나이트, 부식산, 해조 추출물, 그 다음에 광어액비, 랑베나이트 광어 분말, 랑베나이트 추가한 게 있거든요. 갤럭시. 그 다음에 그 님 케이크 있습니다. 님 케이크. 그 니모일 짜고 난 찌꺼기인데요. 충에 효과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쪽에 서 있는 저쪽에 저 입구거든요. 저기가 저기에 뭐 하얗게 막 서 있죠. 저게 부숙 퇴비입니다. 80개짜리고요. 그 퇴비 주는 거 있죠. 그 올해도 6개 사놨고요. 이제 120만원씩 사놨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저게 총 6개, 9개, 지금 3개, 이제 한 3년 된 게 3개 있거든요. 작년, 재작년 못 사가지고. 3개 있고, 그 3개를 이제 쓰면 돼. 많이 안 쓰니까. 왜냐하면 앞에 뿌리는 게 많죠. 총 10가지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에 지금 이 밭두렁에도 전부 지금 제초매트 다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이 토양소독 방제액입니다. 여기에 뭐 들어갔냐면 니모일 120cc인가? 120cc 정도 들어갔고요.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사물인물, 목초액, 목초액은 한 5리터 정도 들어가고, 잎에 칠 때는 하면 안 됩니다. 토양 지금 소독입니다, 지금. 그 다음에 이제 유황 아즈모 MG. 여기 뿌린 거는 아그로솔포고요. 여기에 넣은 거는 아즈모 MG입니다. 아즈모 MG 이제 유황 80%와 송진가루 20%입니다. 아즈모 MG, 그다음 바닷물 이런 거죠. 이 바닷물은 한 10리터 넣었어요. 10리터 정도. 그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토양 살충 살균이니까 어차피 여기에 또 그 베이킹소다 있죠? 베이킹소다도 들어갔습니다. 200g 정도, 200g인가 250g인가 들어갔습니다. 베이킹소다는 이제 곰팡이류 방지하기 위해서 해놨습니다. 지금 이 옛날에 이 땅이, 이 흙이 지금 요 흙이 어떤 흙이었냐면, 장화 신고 발에 푹 빠지면 쑥 들어가서 장화가 안 빠집니다. 발만 빠집니다. 장화도 용을 써야 뺄 수 있어요. 그런 흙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어요. 부실부실하게, 부실부실하게. 완전히 이 뿌리 잘 뽑겠죠. 이렇게 하는데 최초에 이제 여기 500평이거든요. 요 500평에 그 소거름 있죠. 소거름 그 20톤씩 넣었습니다. 20톤씩. 20톤씩 넣으면 한 15cm 정도 쌓입니다. 500평에 집어넣으면 540평인데 집어넣으면 쌓여요. 20톤 넣으면. 그래갖고 이제 트랙터로 가는 거죠. 두 번, 세 번. 저는 트랙터 없습니다. 불러갖고 했습니다. 우리 이장님이 와서 해주셨어요. 그래, 이 이장님이 오셔가지고 이 땅을 잘 안다고요. 제가 오기 전에도 갈아주고 이래가지고, 그래가지고, 이 시금치 이제 좀 캐 간다고 와가지고 시금치 캔다고 앉아있더니 하시는 말씀이, 와, 이 흙이 이렇게 됐냐면서. 푹 빠지면 안 나와요, 발이. 그래가지고 소거름 20톤을 4년 정도 넣었나? 아무튼 오래 넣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부드러워졌죠. 근데 돌도 1m 이상 다 파헤지겠습니다. 밑에 돌이 큰 게 많아가지고, 이런 돌은 애기 돌입니다. 이거 한 10배 정도 되는 돌이 여기에서 15톤으로 25대 나왔습니다. 채바가지로 다 걸러냈어요. 그래도 돌 많아요. 잔돌 같은 거 이런 거. 요렇게 하고, 여기서 이제 고추를 심고요. 저 뒤쪽은 토마토 심을 거고, 오늘 이제 멀칭을 했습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. 지금 혼자 하기 때문에 정말 잘했죠. 뭐 벌렁벌렁하게 하면서 뭐 다 잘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겠죠. 바람 부는 날 와서 혼자 해보세요. 이게 되는가. 아예 덮여 씌워지지도 않아요. 이게 2m 짜리거든요. 폭이 2m 짜리입니다. 2m 짜리 뭐 왔다 갔다 이 발 사이에 이렇게 양다리 끼고 이렇게 안 됩니다. 이거 한 번은 저쪽에 갔다가 한 번 할 때는 또 저쪽에 갔다가 이렇게 하고, 중간에 제초매트로 다 깔았어요. 이렇게.
제초 매트 쫙 깔았어요. 제초제 안 치려고 거의 발악 수준을 하고 있죠. 아, 이 들판을 갖다가 이 장판 깔듯이 이런 식으로 <laughs> 이거 아주 훌륭한 건데, 있죠. 혼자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, 아주 이거 자랑할 만한 건데, 사람들은 이걸 우습게 생각합니다. 핀 다 꽂고요, 망치로. 그 다음에 이제 제초 매트 이거 자르고 나면 이게 보풀이 생겨요. 그래서 이렇게 유리 테이프로 발라 가지고 보풀 안 생기도록 딱 마무리 해 갖고 딱 자릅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줘요. 한 개 하니까 오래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줍니다. 그러니까 양쪽으로 돼 있죠. 양쪽으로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한 번은 이렇게 발라가 자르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깝니다. 제초제 같은 거 만약에 뭐 텃밭 같은데 제초제 치시는 분들 있죠. 그거 모르고 하시는 분이거든요. 그거 자살골입니다. 자살골. 제초제 안 치려고 이 넓은 밭에도 지금 이 짓 해놓은 거 보세요. 제초제 이거 무시무시한 겁니다. 그 고엽제입니다. 베트남전에 쓰던 고엽제입니다. 그 풀잎만 죽이는, 태워 죽이는 제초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뿌리까지 침투해 가지고 죽이는 게 있습니다. 제초제가. 그런데 뿌리까지 오죽 강하면 뿌리까지 침투하겠어요. 고침투성이거든요. 피부에도 침투 다 합니다. 혓바닥이 만약에 데이는 순간 죽습니다. 새카맣게 말라가 죽어요. 옛날에 농촌에 그런 분들 많았죠. 그 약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제초제 할 때는 마스크 끼고 뭐 우비 같은 거 입고 고무장갑 끼고 고글 다 끼고 피부 노출되면 안 됩니다. 칙이나 이런 거 죽인다고 들고 다니면서 칙 잘라가 담그고 막 그러거든요. 칙 죽인다고. 잘못하면 그거 하다가 사람이 죽어요. 피부에 닿으면 바로 침투해 버립니다. 침투제 섞은 거 안 보셨죠? 우리 농약도 침투제 딱 섞으면요, 여기 이파리, 양배추 심어 놨는데, 이파리에 약을 치면은 침투제 넣어가 딱 치면은요, 보통 농약 이렇게 쳐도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. 안 흘러내립니다. 쭉 빨리 들어갑니다. 그러면 피부에도 모공이 있고 다 있는데 쭉 빨려 들어갑니다. 그거 쉽게 생각하시지 마세요. 조심하세요. 제초제 안 치려고 이 짓을 하고 있단 말이죠.
여기는 땅콩 심어놨고요. 요 줄 달아 놓은 거는 새가 파먹습니다. 그래서 이까지는 어떻게 하겠는데 덮지는 못해 가지고 줄을 매놨어요. 그리고 요 위에는 그 두더지, 저 뒤에는 이제 표고버섯 해놓은 거고요. 아무튼 이 길이가 거의 한 40m 넘어갑니다. 한 골의 길이가. 쉽지 않습니다. 이거 심는데도. 양배추 올해 엄청 먹을 거예요. <laughs> 한 줄 심어놨고, 이제 여기부터 고추를 심을 텐데요. 쭉 전부 고추 심을 겁니다. 이 폭이 1m 넘습니다. 1m 넘습니다. 다리 쫙 벌려도 더 넓어요. 여기가. 요쪽하고 요쪽하고 폭이. 두 줄로 심을 것 같죠? 한 줄로 심을 겁니다. 두 줄로 심으면 병이 많이 와요. 특히 저는 농약 비료를 안 치기 때문에, 원래 이 잎이 마주치고 이러면 병이 잘 들어요. 무농약이기 때문에. 그래서 통풍을 위해서 한 줄만 심습니다. 중간에. 여기는 가지 심을 거고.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. 하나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. 여기는 좀 좁고 이래 가지고 짜투리 땅인데, 깻잎이나 심을까? 뭐 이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이제 1m짜리를 여기부터 요까지, 여기까지. 그럼 중간이 비죠. 저기서부터 요까지. 그럼 요 중간에 있죠. 중간에. 이게 중간에 비었잖아요. 요 빈틈의 풀도요, 어마어마하게 납니다. 어마어마하게. 그래서 비닐을 깔고 제초 매트를 옆에 덮은 거죠. 비닐은 좀 좁은 겁니다. 좁은 거 깔고. 안 그러면 이거 풀 감당 못해요. 여기 나는 풀도 감당 못 하는데 요 고래 나는 풀이 감당 되겠어요? 지금 이렇게 하는 노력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풀 뽑는 노동력에 비하면요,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거 다 깔아놨죠, 바닥에. 풀 뽑다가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. 잘못하면 죽어요. 그 여름에 더운데. 그 풀 그거 터 잡아버리면 뽑히지도 않습니다. 한여름에 풀 3개만 뽑아 보세요. 온몸 다 젖을걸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하는 이유, 요렇게 해도요, 여기에 핀 있죠, 핀. 여기 핀 박아놨죠. 요 사이에 납니다. 그래가지고, 그러니까 어디 가셔서 골을 딱 봤는데 풀이 하나도 없죠. 들어가지 마세요.
그 제초제 친답니다. 밟아갖고 옵니다. 저는 여기에서 일하다가 저쪽에서 이제 사람이 오면 저 파란, 왼쪽에 파란 통 있죠? 저기가 입구인데, 저기에서 사람이 뚝 들어오는 거 보면 스톱 합니다. 여기서 못 들어오게 합니다. 밟아갖고 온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찌들려 있거든요. 대부분의 밭들이 농약에. 그러니까 골이 깨끗하다. 그럼 풀약 친 거거든요. 제초제입니다. 들어가지 마세요. 그리고 아이들 체험한다 이러면서 뭐 따로 가고 고구마 캐러 못 가게 하세요. 그거. 그게 좋지 못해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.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. 이게 처음에 이렇게 됐겠습니까? 일하다 보면 땀도 나고 막 게을러지고 멀칭만 해놔도 지쳐가지고 사람이 이거 깔 엄두가 안 납니다. 중간에 일이 많기 때문에. 그런데 그걸 다 감수하고 이걸 깔고 있다 이 말이죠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골에 있는 요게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니까 많이 지저분해졌네. <laughs> 이걸 나중에 이제 빗자루로 싹 쓸 겁니다. 싹 쓸고 비 한번 싹 오면 깨끗하거든요. 그래서 이 깨끗하게 되면은 이제 손님들이나 오면 실내화를 지급해 가지고 실내화를 안 신으면 진입 못 시킵니다. 그 신발에 또 묻어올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농약을 안 치기 때문에 조심하는 수밖에 없죠. 이제 씨가 발아했습니다. 이거 먹치맛 상추고요. 요거는 늦게 또 차례대로 먹어야 되니까 지금 나고 있네요. 나고 있고, 저기는 순무가 나고 있네요. 또 홍당무도 나고 있고, 요거는 모종으로 심은 거 한번 뜯어 먹었습니다. 겨울을 이 추위를 타서 그런지 식감이 아주 좋더라고요, 이게. 아무튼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맨 왼쪽은 땅콩, 양배추, 이제 여기부터 고추 저 끝까지. 요 밭의 길이가 저쪽에서 저 끝까지 140m 좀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바람 부는데 이 멀칭하는 게 상당히 <laughs> 힘이 들겠죠. 그래도 이렇게 해 놓으면, 바닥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 노동력 절감이 장난 아닙니다. 이 예초하는 것도 한 바퀴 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멀칭을 하실 때 요런 벽돌 같은 거 있으면 좋겠더라고요. 이렇게 받쳐 놓고 안 날아가게 해 놓고 핀으로 중간에 골을 60cm입니다. 제초매트로 깔아. 이게 내년에 또 쓸 수 있어요. 한 5, 6년 쓰나? 길게 쓰면 한 10년도 씁니다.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나가도 오래 쓸 수 있으니까요. 괜찮습니다. 요렇게 하시면 혼자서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긴 것도 넓고 길어도 할 수 있어요.